넷플릭스 다큐인 나는 신이다, 나는 생존자다와 같이 이 사이비 관련 프로그램이 뜨면서 굉장히 이슈가 됐었죠. 사실 이거 보고 꽤 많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사이비가 뿌리 내려져 있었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조차 해당되어 있는 걸 보면서 이런 종교적인 힘이 정말 무서운 거구나 라고 좀 체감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럼 정말 진짜 종교들의 힘은 우리에게 얼만큼의 영향력을 행사할까요? 이번 영상은 한국에서 양대 종교로 인정받는 불교와 기독교에 대한 것입니다. 한쪽은 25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전통의 불교, 또 다른 한쪽은 한국 인구 5명 중 1명이 믿을 정도로 수많은 신도들을 거느리고 있는 기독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두 종교의 신도수부터 살펴볼게요. 전 세계적으로 종교는 셀 수 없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한국으로 범위를 좁히자면 이 불교, 기독교 두 가지를 가장 많이 믿고 있죠. 물론 기독교 안에 개신교, 천주교 이렇게 더 있지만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기독교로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불교 안에서도 여러 종파가 있지만 편의상 불교로 칭하도록 할게요. 자, 여튼 단순 신도자들을 비교를 해보자면요. 기독교는 31%, 불교가 17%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거의 절반 가까이 신도자들의 숫자가 차이가 나고 있는데요. 단순 이것만 놓고 보면 기독교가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할 것 같죠. 하지만 신도수가 많다고 많은 영향력을 행사한다? 이건 또 아니라고 해요. 자, 주요 종교별 호감도를 보자면요. 불교는 51점으로 제일 높은 호감도를 보였고, 천주교는 약 48점, 개신교는 약 35점을 받으면서 불교가 요즘 굉장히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받고 있지만 이 기독교는 현저히 낮은 호감도를 보여주고 있죠. 아무래도 과거부터 점차 낮아진 기독교의 인식이 한몫했다라는 평이 많긴 해요. 즉 신도수가 많다고 해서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게 절대적이지 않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면 이러한 낮은 호감도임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까지 길을 걷다 보면 교회를 흔하게 볼 수 있을 정도로 기독교 신도자가 많느냐? 바로 포교 활동에 있습니다. 다들 어릴 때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이 교회에서 주최하는 청년 수련회, 성경 모임, 봉사활동, 더 나아가 등하교 시스템까지 갖춘 교회들이 굉장히 많았죠. 특히나 성탄절이라는 세계적 종교 행사가 있다 보니까 한국은 20세기 후반부터 기독교의 엄청난 폭발적 성장이 일어납니다. 이러다 보니까 기독교 신도자 수의 수가 많아졌다는 거죠. 통계로도요, 종교시설 7만여 개 중 무려 76%나 기독교 관련 시설이라고 해요. 그만큼 이때 다져놓은 포교활동 덕분에 많은 신도들이 거느릴 수 있었던 거고, 그들만의 커뮤니티 형성으로 교세 확장에 성공했던 건 맞지만 반대로 이러한 포교 활동들이 요즘 사회 시선과는 꽤나 거리가 먼 방향이라고 합니다.
자, 아까 통계로도 나왔던 이 종교별 호감도에서 왜 불교가 호감도가 제일 높냐? 이게 현재 사회 문제와도 좀 많이 엮여져 있는데요. 먼저 청년층들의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요즘 불교계가 굉장히 트렌디하게 가고 있잖아요. 유진 스님부터 시작해서 부처 핸섬, 극락왕생 등등 이런 트렌디한 방향성들이 억압받는 사회 속 그리고 자기 주도권이 없는 현실 속에서 이 부처님의 가르침이 또 청년층들의 니즈와 정확히 떨어져 맞기도 했고, 실제로 불교 템플스테이가 또 하나의 힐링 여행으로 자리 잡으면서 경쟁사회에 지친 청년층들이 불교를 좋게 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기독교 같은 경우는 일부 목사들로 하여금 반강제성 십일조 문화, 그리고 대형교회의 세습 문제, 이 목회자들의 일탈 등과 더불어 인식 자체가 꽤나 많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특히나 많은 신도들을 모을 수 있었던 포교 활동이 이제는 오히려 발목을 잡고 있다고 해요. 한 리서치 조사에 따르면요, 이 개신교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는가에 대해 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 사이비, 이기적, 강요, 이단, 불신, 독건 등등 이 부정적인 이미지를 그린다고 해요. 이처럼 현재 호감도 측면에서는 두 종교의 이미지는 엄청난 양극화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적으로 놓고 봤을 때도 아직까지는 한국의 기독교는 선교 강국의 면모를 보이고 있고 주요 정재계 인사들도 대형 교회를 가면 은근히 좀 많이 볼 수 있다고 해요. 이렇듯 영향력 측면에서는 두 종교 서로 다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게 현 실태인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터집니다. 바로 무교인구의 급증 현상. 한국 사회가 빠르게 세속화가 진행이 되면서 이 무교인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실제 통계로도요, 현재 무교인들의 비율은 51%래요. 불교, 기독교 각 두 종교인들의 수보다 많습니다. 더불어 젊은 층일수록 이런 무교인들의 현상은 더 많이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일각에서는 이젠 종교 자체가 무의미하다라는 평이 꽤나 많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기독교를 보면은 이미 고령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 젊은이들의 이탈률은 꽤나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놓고 보자면 불교, 기독교 두 종교 모두가 영향력이 없어질 수 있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차가워진 사회 속에서 이 종교는 더 이상 기댈 곳이 못 되고 있고 점점 이상보다는 현실을 쫓는 세대가 늘어나는 만큼 이 두 종교의 영향력은 머지않아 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하죠. 아무래도 두 종교는 이제 같은 선상에 놓인 것 같아요. 이 무교인들이 많아지는 만큼 결국 어떻게 다가오는 세대와 신뢰를 쌓고 소통을 하느냐인데, 여러분들은 어떤 종교가 좀 더 빠른 변화를 보일지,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것 같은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어떤 종교든 서로가 존중하는 사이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 머리 날리지의 날리지였습니다.
Catch me on the downside, downside, downside. I be heading up in the wild, chillin' low key. Catch me on the downside.